오늘은 제가 중고에서 시킨 매직스쿨이랑 부산 매직스쿨 엠디 뜯어보도록 할게요. 어, 나 너무 설레는데? 설마 이거는 다 덤? 이게 다 덤? 미쳤다. 덤이랑 헉! 특전도 주셨나? 이렇게 얻고 한번 뜯어볼게요. 헉! 포카 다 여덟 장. 와, 미쳤다. 진짜 새 상품이네.
우와, 너무 예쁘다.
스티커도 있어요. 거의 새 상품인데요. 원가 이하로 주셨어요. 너무 좋아요. 본품부
실인 줄 알았어.
일단 포카는 나중에 몰아서 다 한꺼번에 뜯을 거고요. 이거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스티커. 스티커로 이거 꾸미는 거예요. 그리고 이거 큐브. 큐브도 너무 이쁘다. 여기 바람 넣는데 이거. 아, 뒤에 꼬리까지 있는 거 너무 귀여워요. 그리고 의자. 진짜 다, 진짜 다 새 상품이라 가지고 너무 감사드리는데요. 너무 감사드려요, 진짜. 이거 어떻게 뜯는 거야? 마침 저분도 승프셔서 다 퍼핌이에요. <gasps> 승민이 너무 이쁘다. 이거 너무 이쁘죠?
그리고 특전까지 주셨어요. 사만 원 이상 사면 특전이거든요. 이게 다 합쳐서 오만 천 원이에요. 헉, 너무 이쁘다. 진짜 너무 감사드리는데요. 그리고 포카 나머지도 뜯어볼게요. 일단 승민이 포카랑 이렇게, 이건 여덟 명 다 있는데 너무 우와 미쳤다. 제가 이거, 제가 이 캐리어 너무 갖고 싶어 했던 이유가 포카 때문이었거든요, 솔직히. 근데 실제로 갖게 되어서 진짜 너무 영광스러울 따름입니다. 우와, 다 무채색으로 나와서, 이거 무채색으로 나와서 다 너무 깔끔하고 좋은데요? <gasps> 어머나, 이거 애들 다 너무 예쁘게 나왔다. 포카는, 어, 다 안 보이는데. 이렇게 열한 장 왔습니다. 포카는 나중에 슬리브 끼워주고, 왜냐면 덤이랑 아직 하나 더 남아서 포카는 이쪽에 두고, 덤은 지금 제가 마음이 급해서 죄송하지만 덤은 좀 나중에 뜯어보고, 이거부터, 이거는 퍼핌이에요. 십 센티미터 퍼핌. <gasps> 이것도 째상품. 어머나, 덤도 또 있네. 덤은 나중에 한꺼번에 뜯어볼게요. 일단 퍼핌이고요. 완전 새 상품이에요. <gasps> 어머나, 너무 이쁘다. 진짜 제가 너무 갖고 싶어 했던데 너무 너무 뽀짝하고 귀여워요. 택도 뜯을게요. 그리고 캐리어에 한번 넣어볼게요. 이게 십 센티미터로 딱 맞춘 거라서, 와, 이거, 이것도 있네요. 너무 귀엽다.
제가 여는 법을 어, 드디어 열렸다. <gasps> 어머나, 딱 맞네. 너무 귀엽다. 이렇게 들고 다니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. 그리고 바퀴도 실제로 굴러가네요. 신기하다. 그리고 덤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분이 주신 덤부터. <gasps> 진짜 많네요. 저 이렇게 덤 많은 거 처음 봐요. 물론 거래도 처음 해봐가지고 덤도 처음 받아보긴 하는데. <gasps> 진짜 많이 주셨어요, 덤을. 와, 저 부자 됐네요. 비공, 비공구 부자. 어머나, 너무 이쁘다. 이건 락대인 것 같아요. 제가 이거 없는데 진짜 너무 감사드리네요. 이거는 비공구인 것 같아요. 어? 어? 공구신데요? 어머나. <gasps> 승민이 거 진짜 많다. 와, 어, 이거 진짜, 이거, 이거 공구시에 이거 알라딘 미공포인가? 에이, 에이트 알라딘 미공포일 거예요, 아마. <gasps> 미쳤다. 진짜 너무 감사드리는데요? 이게 비공구시다. 저, 저것도 비공구신 줄 알았는데 공구시였네. <gasps> 어머나! 매직스쿨 너무 감사, 이게, 진짜 말이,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. <laughs> 매직스쿨 증사가 있어요.
왜?
여덟 명 다.
너무 예쁘다.
너무 이쁘죠? 저 이거 못 샀는데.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거 사실, 이거까지 합하면 사실 육천 원이거든요? 육천 원이 더 추가된 건데 육천 원 안 받으신 거예요.
음.
진짜 너무 마음씨 착한 스테이신 것 같고요.
나도 지금이라도 유튜브.
어머나, 이거 너무 이쁘다. <laughs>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준, 두 번째 분이 주신 비공굿. <gasps> 너무 귀엽다. 저 추가됐네요, 이제. 비공굿이 많아졌어요. 너무 귀엽다. 오운완. <laughs> 뭐, 오운완. <laughs> 안전배송. 어, 이거 너무 귀엽다. 이제, 일단 여기서 마칠게요. 안녕.